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다움을 전하는 여자 전하다입니다. 오늘은요, 죄송합니다. 마이크의 고장으로 녹음을 더빙하게 되었습니다. 진짜로 오늘은요, 미미박스에서 보내주신 제품들로 이렇게 상큼 청순한 오렌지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메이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미미박스의 꿀템으로 하는 이 오렌지 오렌지 메이크업 하러 가실까요? 숑숑! 포니이펙트 샤핑 브로우 디파이너 내추럴 브라운과 딥 브라운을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딥 브라운으로 해주도록 하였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심이 얇지만 단단해서 한 올 한 올 그리기 편하고 좋았어요. 앞부분 모자란 곳을 채워주면서 뒷부분 쉐입을 잡아주었어요. 원래 눈썹 모양 그대로 자연스럽게 그려주었어요. 반대쪽도 꼬리와 산을 맞춰주면서 대칭을 맞춰주고 비교해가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줬습니다. 브로우는 이렇게 맞춰주었고요. 다음으로는 아이 팔레트를 사용해서 색조를 넣어주었는데요. 스윗핑크 제품은 핑크빛 무드의 네 가지 컬러와 핑크 블러셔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세 번째 컬러가 음영을 잡아주기 좋아서 전체적인 메이크업이 뜨지 않도록 잡아주고, 네 번째 컬러는 투명하게 발색되어 깨끗한 느낌이 드는 글리터예요. 헬로피치는 오렌지 색상의 네 가지 컬러 그리고 오렌지 블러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오렌지 덕후라면 이 번 컬러 치저하실 거라고 예상해봅니다. 네 번째 컬러는 금펄이 섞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는 컬러예요. 이번에 아임미미에서 리뉴얼되어 나온 팔레트예요. 블러셔까지 내장되어 있는 멀티 팔레트이고 색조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숫자를 적어 순서대로 쉽게 색조 메이크업을 할 수 있게 구성해놓은 제품이에요. 저는 오늘 헬로피치를 사용해볼게요. 이 번 컬러를 메인으로 사용하였어요. 적당한 컬러감이 나올 정도로 칠해주고 수채화처럼 될 수 있게 섬세하게 블렌딩 해주었어요. 눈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옅어지는 모양으로 애교살까지 칠해서 오렌지 색감을 전부 눈에 넣어주었고요. 사 번 컬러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 쌍꺼풀 라인, 속눈썹 근처와 삼각존에 칠하여 음영감을 넣어주었어요. 뒤쪽으로 트임도 주고 눈매가 다른 부분도 교정해주면서 아이 메이크업이 떠보이지 않도록 음영 컬러로 잡아주었어요.
다음으로는 쉐딩 차례인데요. 세 가지 컬러인 쉐딩이에요. 일 번, 이 번으로는 노즈 쉐딩을, 이 번, 삼 번으로는 윤곽 쉐딩을 해줄 겁니다. 저는 미간 사이가 좀 멀기 때문에 눈과 코 사이에 음영을 많이 넣어주는 편이에요. 콧볼도 얄쌍해 보이도록 한번 쓸어줍니다. 코 끝에 V자로 쉐딩하여 얄쌍해 보이도록 해주었어요. 다음으로는 윤곽 쉐딩을 해주는데요. 생각보다 중요한 부분이 헤어라인이에요. 턱부터 광대, 헤어라인까지 이어져야 자연스럽게 윤곽이 교정되면서 갸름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다음으로는 하다가 좋아하는 글리터 타임입니다. 저는 홀리카펄을 사용해주었어요. 유니콘 파츠가 제 최애 색상인데 이 컬러도 이쁘더라고요. 오늘 메이크업에 완전 찰떡이라 컬러 궁합도 너무 좋았어요. 다음으로는 아이라이너를 그려주었어요. 포니이펙트 아이라이너는 처음인데 브러쉬가 얇아서 샤프하게 잘 그려지더라고요. 브러쉬가 이 그려진 부분을 벗겨내거나 딱딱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오늘의 라이너 포인트는 cat's eye로 올려 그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내장된 블러셔를 발라주었어요. 생각보다는 좀 밝은 느낌이지만 발색이 잘 되었고 발랄한 느낌이 들어서 봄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거 바르면 주변 친구들이 꼭 블러셔 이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립은 오렌지 코랄 컬러의 베이스를 깔아주고 안쪽에는 쨍한 오렌지 레드 컬러를 발라주어 마무리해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미미박스에서 보내주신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다가오는 봄에 어울리는 청순하고 발랄한 오렌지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컬러 조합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이 팔레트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인스타 전하다투유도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